몇 년 전 쓴 도봉순 리뷰를 백미경 작가님이 감동 깊게 보시고 드디어 내가 원하던 작품을 써주셨나? 성공한 성덕이 된 기분이다. 재미없으면 권하지 않는 오공주 드라마 리뷰 시작합니다. 얼마나 기둘렸던가. 나대지 말라는 한국형 히어로를 깨부신 마구 나대도 되는 글로벌 자산가 한국형 히어로를 6년 전 도봉순보다 더욱더 강력하고 적극적인 센캐 X염색체 변이로 목의 초능력 유전 3콤보 500년 족보를 지닌 멘탈 강한 정의파 모녀들이 등장한다. 마장동을 평정한 할머니, 강남제일 현금부자 어머니, 몽골에서 자란 대륙의 기상 강남순, 육촌사촌보다 더 사랑스럽게 세게 도봉순에 이어 재미 플러스 감동 다 잡을 수 있을까? 도봉순은 여성스러워 보이고 싶어 힘센 사실을 숨기던 소극형 캐릭터. 강남순은 어릴 적부터 새님을 가족을 위해 헌신하고 22살에 잃어버린 부모님을 찾기 위해 몽골에서 강남으로 왔다. 적극적이고 호기로운 성격으로 불의를 보면 참지 않고 할 말 다하는 적극형 캐릭터. 남순이가 몽골에서 던진 양치기 종을 한국 사는 강이식 뒤통수에 맞는 반할 수밖에 없는 운명이 그들에게 어떻게 펼쳐질까? 필자는 안면인식장애가 있는데 강이식이란 배우가 김무열 배우와 매우 닮아 보이는데 나만 그렇게 보이나? 김무열이 20살 젊어지고 피부관리 잘 받은 얼굴 같아 보인다. 김무열은 연기 잘하고 남자다운 캐릭터의 유머를 겸비했는데 강이식은 유머 감각은 좀 딸리는 듯 여장까지 했건만 웃기지는 않았다. 매력은 김무열이 한 수 위. 의외의 보석 캐릭터가 지연수, 바로 노선생이다. 예능에서 무개념 커플들을 보며 매우 분통을 터트리던 주우재가 보헤미안 지연수 노숙자 역할을 맡아 병마 커플의 의리개그를 보여주시는데 이보다 더한 인생 캐릭터가 있나 싶다.
일반 야영객들 야영 가능한 곳입니다. 제가 구청 가서 허가 받을 겁니다.
이 극의 빌런 류시오. 유통업을 운영하며 젊은 나이에 졸부가 되는 그의 배경에는 마약이 있다. 마약 청정국 대한민국을 좀먹어가는 국민악당 역을 과연 매력있게 그려낼 것인가?
그래도 자신이 원하는 걸 잠시라도 가져보자고요. 그럼 죽어. 좋지 않니?
아직 3회 시청했지만 이 극의 몰입도와 인물관계가 매우 훌륭하고 로코의 단점, 감정선 질질 끌기가 없고 계속 터지는 사건들을 후련하게 해결하는 세 모녀의 활약들이 앞으로의 남은 극들을 더 기대하게 한다.
생각해, 그 기사를. 나 경찰이야. 이렇게 강한 마약을 주는
재밌는 드라마는 쟁여놓고 몰방 때리는 습관이 있건만 강남순은 못 참겠어. 토요일 10시 30분 넷플릭스 본방사수. 오공주상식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